음, 삼각형 에이오비에서 보면 H제곱은 L제곱 마이너스 H, R제곱이죠. 그렇죠? 그래서 H는 이렇게 되고, 원뿔의 부피는 원기둥 부피의 삼분의 일이고, 그죠? 원기둥. 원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될 거고, 그죠? 그래서 밑넓이가 파이 r제곱이고 높이가 h겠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죠? 전개도가 주어지는 경우, 전개도가 주어지면, 네, 옆면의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밑면의 둘레와 같음을 이용해서 모선이나 반지름 길이를 구한 후, 당연한 얘기죠. 당연한 얘기인데, 네. 전개도가 주어지면 그걸 가지고 입체 도형을 만들어요. 네. 입체 도형 만들어서 생각해보면 됩니다. 네, 이때 신경 써야 될 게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밑면의 원둘레가 같다. 요 전개도를 보면 이렇게 생겼, 아이고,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럼 요 호의 길이랑 요 원둘레랑 같아야겠죠. 네.